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카시오 DBC-611 원디에프 전자시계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스타일리시한 디자인과 다양한 기능으로 무장한 이 시계를 육십 퍼센트 할인된 오만 사천 원에 득템할 기회. 십삼만 오천 원 상당의 가치를 지금 바로 누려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카시오 군인 전자 손목시계 응원 각인 메시지 세트로 특별함을 더하세요. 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멋진 F 구십일 더블유 일 디 시계를 만나보세요. 긍정의 메시지가 담긴 시계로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카시오 F 구십일 더블유비 일 에이 디지털 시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합리적인 소비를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과 튼튼함을 갖춘 카시오 전자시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십 년 수명 배터리와 뛰어난 방수 기능, 정품 케이스와 한글 설명서까지 완벽하게 제공됩니다. 지금 바로 놀라운 혜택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세련된 카시오 여성 디지털 시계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슬림하고 콤팩트한 실버 디자인이 손목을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. 지금 바로 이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.